안녕 여러분. 통찰력 있는 축구 분석을 위한 채널인 H사커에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아직 구독을 하지 않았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켜야 업로드를 놓치지 않습니다. 오늘은 토트넘의 간판 윙어 손흥민의 현재 고군분투를 깊이 들여다봅니다. 그의 최근 기량 하락은 프리미어리그 전설들로부터 비판을 받았으며 데얀 쿨루세프스키와의 파트너십 그리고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한 잠재적인 전략을 분석할 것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이피엘에서 이십삼 골을 기록하며 한때 토트넘 공격의 핵심 요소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 그는 모든 대회를 통틀어 사십일 경기에서 팔 골만 득점했습니다. 주요 통계의 감소를 살펴보고 이러한 감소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요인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일. 득점력 하락. 손흥민의 이번 시즌 득점수는 전체 경기에서 십이 골로 지난 시즌의 이십삼 골에 비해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이 시즌의 이피엘에서는 단 팔 골을 기록하고 있어 전반적인 득점력 부진이 두드러집니다. 이. 공격기회 창출 감소. 손흥민의 도움 기록도 이전 시즌에 비해 감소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공격기회 창출 능력이 떨어진 것으로 보이며 이는 팀 내 전체적인 공격력 하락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삼. 슈팅 효율성 감소. 손흥민의 슈팅 효율성이 떨어진 것이 골수 감소의 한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오프타겟이나 상대방 수비수에 막히는 경우가 많아 득점 기회를 놓치는 상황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 체력 및 속도 저하. 손흥민의 연령과 함께 체력과 속도가 다소 저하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평소처럼 상대방 수비를 돌파하거나 후반전에도 높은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 팀 전체적인 부진. 토트넘이 전반적으로 부진한 시즌을 겪고 있는 만큼 손흥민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의 공격력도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새로운 전술이나 라인업의 변화, 팀 내 기운이 없는 분위기 등이 선수들의 기량. 데얀 쿨루세프스키의 토트넘 입성은 팀의 공격력을 강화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파트너십은 두 선수 모두 성과가 저조하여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현장, 현재의 통계, 그리고 그것들이 여전히 함께 효과적일 수 있는지를 분석할 것입니다. 일. 손흥민 이번 시즌 이피엘에서 팔 골을 기록하고 있으며 전체 경기에서 십이 골을 넣었습니다. 그러나 이전 시즌의 이십삼 골에 비하면 상당히 부진한 성적입니다. 이. 데얀 쿨루세프스키. 쿨루세프스키는 현재 시즌 이피엘에서 이 골 육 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그의 이전 시즌 성적인 오 골 팔 도움에 비해 저조한 편입니다. 효과적인 파트너십 개선 방안. 일. 위치 변경. 손흥민과 쿨루세프스키가 서로의 위치를 바꿔가며 공격하는 전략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상대 수비진이 혼란스러워지고 두 선수가 적응력을 발휘해 상대방의 빈틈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더 많은 지원. 공격 중앙 미드필더들이 더 앞으로 나와 손흥민과 쿨루세프스키에게 공격 지원을 제공함으로써 공격 기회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두 선수가 더 많은 슈팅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삼. 측면 공격 강화. 두 선수가 측면에서의 공격력을 강화하여 상대방 수비진의 주의를 측면으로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앙의 공간이 확보되어 추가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이 EPL 상위권 팀으로 재정립을 모색하고 있는 만큼 변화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의 폼을 되살리고 토트넘이 공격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잠재적 전술과 라인업 조정, 선수 육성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포메이션 변경. 토트넘이 사 삼 삼 또는 사 이 삼 일과 같은 공격적인 포메이션으로 변경하여 더 많은 공격 기회를 창출하고 손흥민과 쿨루세프스키에게 더 많은 자유를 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측면 공격 강화. 손흥민과 쿨루세프스키가 각각 좌우 날개에서 뛰며 서로 교차하며 공격하는 전략을 사용하여 상대방 수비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지원 강화. 중앙 미드필더의 지원을 강화하여 손흥민과 쿨루세프스키에게 더 많은 공급을 보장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더 앞으로 나아가 돌파와 슈팅 기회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토트넘에서의 손흥민의 고군분투에 대한 분석을 마칩니다. 스퍼스가 그들의 경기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좋아하고 논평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구독 버튼을 눌러 여기 H축구에서 모든 최신 축구 통찰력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